지금 현재 백삼십사 등에 위치한 유저의 덱이고요. 그리고 이 유저는 지금 대포사수 버프 먹기 전부터 대포사수를 채용해서 이 덱을 쓰고 있었어요. 대포사수 버프 먹은 건 알죠, 여러분들? 사거리가 길어졌다. 요 덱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. 대포사수와 안성맞춤. 저는 대포사수가 언젠가는 떡상할 거라고 믿고 있는 사람이에요. 떡상론자입니다. 떡상론자.
Kneel, numbskulls.
설마 무덤 마법인가? 아, 그냥 바로 들어가자 이거. 좀 패가 많이 꼬였거든? 옳지. 자, 이게 한번 보겠습니다. 디피에스가 세가지고 라바 금방 때릴 것 같거든. 한 대, 두 대. 와, 근데 확실히 디피에스 존나 세긴 하다. 와, 잠깐만. 와, 아, 진짜 세다. 어, 진짜 세다. 이게 헤드랑도 진짜 잘 맞네. 그러네. 괜찮은데?
Um, excuse me, don't you know who I am?
어, 대포사수랑 잘 어울린다, 느낌이.
You asked for it.
어, 이건 좀 예상을 못했긴 하다. 내 공격 턴이 좀 안 오고 있긴 하거든. 이거 한번 끊고 가자. 와, 벌룬 기깔나게 잡는데?
What up? Future King over here.
임마 이거 알고 있네. 왔다. 와, 왔다, 왔다, 왔다.
You asked for
와. 야. 이 덱 진짜 좋다. 와, 진짜 좋다. 아, 대포사수랑 진짜 잘 어울려. 근데 상대방이 무덤 마법이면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거든. 자, 상대방 기배무죠, 기배무. 최대한 독으로 막아야겠네.
Excuse me, don't you know who I am?
와, 이거 진짜 못 막는다, 야. 어, 와, 이거 진짜 못 막는다. 근데 독이 빠진 타이밍, 이 타이밍밖에 없다, 지금. 그렇지. 그냥 몸으로 막아, 몸으로. 어, 몸으로 때워. 옳지. 그러니까 지금 대포사수랑 얼토베이스랑 진짜 잘 어울려요. 그래서 기배무도 이제 대포사수랑 좀 잘 어울리는 덱 중에 하나인데, 무빙도 좋네. 그러니까 이런 무빙 덱의 단점이 스플래시 카드들이 많아서 딜이 좀 약하다. 뭐 그런 게 조금 단점이긴 하거든요. 굳이 꼽자면. 근데 그 수비할 때 딜을 대포사수가 좀 채워줘. 아까 라바 잡을 때도 마찬가지고 벌룬 잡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런 식으로. 저는 무덤 쓰시는 입장이면은 어, 대포사수 살만하다고 생각해요, 개인적으로. 근데 뭐 사실 때는 크리에이터 코드 적. 자, 이 덱의 단점이죠. 강력한 머스킷병한테는 좀 약하다. 하지만 oh yes baby, 확실히 세고. 자, 여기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지크!
야, 아니 랩 났을 때랑 <laughs> 왜 이렇게 파괴력이 다르냐. 이게 진발이 탱킹이 안 돼서 빨리 죽는다는 단점이 있는데 진발 플러스 빙결이면 수비력이 미치겠다 진짜. 빙결이랑 시너지 좋겠네. 아, 여러모로 이 덱은 지금 최신 메타가 맞아. 구성이 좋아.
창봉아 힘내라 하은 코더 스푼님 슈퍼채팅 이천육백 원 감사합니다. 이미 샀잖아요.
아. 자, 골렘입니다.
Um, excuse me, don't you know who I am?
아, 내가 잘못해봤다. 와, 이거 골렘도 잘 잡는다. 야, 아니, 대포사수 디피에스가 진짜 좋긴 한데 이거는 어, 좀 다른데요?
머스킷병 포탑 사수로 나오면 레알 사기 파워일 듯하네 히읗히읗히읗.
<laughs> 생각만 해도 끔찍해. 야, 이거 진짜 좋다. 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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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치고 퍼펙트 갈 수 있겠다, 야. 난 개인적으로 기비무보다 더 좋은 것 같아. 와. 자, 고블린 오두막은 좀 힘들 수도 있거든. 빙결이라서. 아.
자, 너무 좋고. 어서와. 자, 약간 그 카운터 만난 것 같아 지금. 빙결인데 고블린 우시고 그냥 대포사수인데 짤짤이. 빅스펠을 좀 봐야 되긴 한데,
Um, excuse me, don't you know who I am?
근데 이런 덱들이 삼 베타에 오면 진짜 무섭거든. 자, 요거 진화 발키리 나왔을 때 무덤 들어가 볼게요. 지금 섣불리 무덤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. 자, 와, 역시 내가 생각했던 대로야. 진발 빙결 시너지 미쳤고. 와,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? 어. 근데 지금 진발이랑 대포사수 같은 경우는 아무 덱에 넣고 쓰기에는 리스크가 좀 커. 그래서 덱 구성을 잘 짜야 됩니다. 헤드픽도 상당히 좋네.
자, 고블린갱도 대포사수한테 상당히 좀 힘들거든? 이거 땡겨버릴게. 어, 큰일 났다. 아, 조금 늦었다, 야. 야, 근데 자이언트도 잘 잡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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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토네이도를 쓰는 게 더 나았겠다. 아, 그래도 데미지 많이 들어갑니다, 이거. 와. 상대방 메타덱이거든? 자, 이거는 좀 못 막습니다. 단점이에요, 이거. 이거 진짜 개 못 막습니다. 이거 뽑아줘야 돼요.
Bold and bashful. You asked for it.
오, 상대방 타이밍 보소? 딱 보고 하네. 순발력이 상당히 빠른데. 음, 그래, 그래, 그래. 야, 이거 자무덤이다. 어, 빡세네.
Um, excuse me, don't you know who I am? You asked for it.
와. 이거, 와. 되게 좋아. 이거는 진발이 맞아요. 빙결이랑도 잘 어울리고, 게다가 대포사수의 단점을 진기는 보완을 못해.
이 정신 나간 놈을 봤나? 일로 와. 자, 번개 화살. <laughs> 번개 화살 확인. 아니, 구간을 따지는데 이 덱이 이미 백 등 유저 자작deck이라니까? 그리고 이제 그런 거 감안했을 때 써보면 느낌이 오잖아. 내가 아무리 요 구간에서 잘한다고 하지만 체감이라는 게 있는데 진짜 괜찮아서 그래요. 예. 써보면 알지. 상성을 했을 때.
Doing it for the fam.
음... 스파키. 아, 근데 이거 내가 초반에 스파키한테 한 대 맞았지. 아, 그게 좀 아쉽네.
Um, excuse me, don't you know who I am?
어, 아, 따 빡세다. 자, 이거 진발 타이밍 잘 노려봐야겠다. 어, 와, 이거 스파키가 조금 고난이네. 이거 번개 떨어질라나?
Excuse me, don't you know who I am?
늦었네. 됐다. 아니, 아직, 아직까지 기 모으고 있어. 여기서 이제 상대방이 번개 쓰면, 어, 잣되는 거야. 상대방이.
와.
창봉아 힘내라 하은 진호인 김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형님 레벨 십사 십오 차이가 큰가요?
야, 이 덱 진짜 좋다. 와, 이거 미쳤다, 야. 와. 겨울. 대포사수랑 너무 잘 어울리고, 그리고 짐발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요. 진짜 강추입니다, 강추.